안녕하십니까, 나홀로사이드입니다. 자, 오늘의 할 거는 새로운 컨텐츠가 돌아왔어요. 여러분, 우리는 어떤 민족인가 하면은 바로 떠올리시는 게 있죠? 배달의 민족, 전투민족. 하지만 우리 요릭하는 사람 무슨, 어, 무슨 민족입니까? 철거의 민족 아닙니까? Backdoor, split, 혼자 게임 사이드 뚫어버리는 그 맛, backdoor로 게임 끝내는 그 맛, 공오공이라, 공오공이더라도 backdoor 하나로 사 명예를 받는 그 맛으로 게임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기가 막힌 전략을 갖고 왔어요. 그래서 일명 벨티 전략인데, 이건 일단 아이템부터 먼저 보셔야 돼요. 아이템은, 시작 아이템은 무난하게 똑같습니다. 일 코어러는 선체 파괴자, 이 코어러는 슈렐리아, 삼 코어러는 증오의 사슬, 사 코어러는 잠시만요. 아, 울-, 울컥해서. 신발은 이제 신속의 신을 가고, 이제 사, 오 코어가 남았잖아요. 이제 여기서는 내가 좀 더 선택을 해야 돼요. 망자의 갑옷이냐, 아니면 요우무의 유령검이냐, 아니면 워모그냐인데, 여기서 뜬금없이 여기서 워모그가 왜 나오냐 하는데, 철거는요 최대 체력의 그 피해량이 있기 때문에, 퍼센트 데미지가 있기 때문에 체력을 올리면 올릴수록 철거 데미지가 강해져요. 그래서 워모그가 있는 겁니다. 착취의 소나기를 들어줍니다. 기본적이죠. 라인전을 버텨야 되기 때문에 철거, 우리 이번 전략의 핵심 철거. 두 번째는 사전준비입니다. 왜냐면은 방어력이랑 마저가 조금 딸리기 때문에 이걸 어느 정도 채워줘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걸 올렸으니까 초반 라인전은 굉장히 약해집니다. 그건 아셔야 돼. 세 번째는 과잉성장. 이것도 체력을 올려주니까 보시면은 철거, 충전된 공격은 백 플러스 최대 체력의 삼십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추가 물리 피해를 입힙니다. 라고 돼있죠. 체력은 올리면 올릴수록 철거는 강해집니다. 자, 부루는 마법의 신발, 그 다음에 우주의 통찰력까지 이렇게 올려주고요. 공격, 유연, 방어 이렇게 올려주시면 됩니다. 아주 기깔나. 진짜 기깔나요. 아주 기깔나게 하겠어. 여러분, 초반에 라인전은 그냥 초반은 똑같이 하시면 됩니다. 기본 라인전 형식대로 하시면 돼요.
난 정당한 일을 하는 거다.
기본 라인전 형식대로 하시고, 뭐야, 말파이트네?
전부 말이지.
와, 이 점화야 심지어? 이 말파이트 상대로는 절대로 이제 초반에 이 렙을 많이 밀리면 안 돼요.
무덤 하나 늘겠군.
라인전 주도권 아예 줘버리면은 답이 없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잡아주셔야 됩니다.
구원은 이미 늦었다.
이렇게 패시브 한 번씩 까주시고, 착취했을 때 Q로 한번 때리면은 패시브 한 번에 까지는 거 기억하시고,
흙으로
빵 이렇게 바로 까줘요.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고, 그래, 우리 노크만 잘 크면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이소.
더블 킬.
아우! 이게 바로 부시 플레이의 마술사. 말파 내려갔는데? 야, 궁 써라. 안 써?
영감을 보이되 땅에서 일어선 자들
그렇지. 안 된다, 그.
돌아
아니, 씨, 벌써 와, 무슨. 몰라요. 어차피 맞아도 안 아프기 때문에 철거하고 갑니다. 가둬놓고 그냥 가요.
모습을
이게 벨티지. 꿀잼, 개꿀잼 벨티. 이게 벨티예요. 선제 파괴도 나오잖아? 딜이 안 박혀. 상대가 탱커잖아요? 뭐, 뭘 다 박아도 딜이 안 박혀요. 절대 안 박혀. 박힐 수가 없어. 죽어라!
통곡의
그래요. 존나게 셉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제 저 친구가 뭘 하든 저는 아주 잘 버틸 자신도 있고, 이제 마녀의 딜도 세졌기 때문에 피가 안 달죠, 여러분?
널
이겁니다.
너희
이게 이게 전략이죠. 이게 전략이죠, 이게. 이게 전략이 아니면 뭡니까, 이게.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템을 이렇게 가잖아요? 너무 튼튼해. 딜이야 뭐 우리 구울들이 알아서 하겠지.
축복이 저주로 바뀌었다.
우리는 그냥 철거만 열심히 하면 됩니다. 게임은 철거하다 보면 이기게 돼 있어요. 진리야. 왜냐? 넥서스 깨는 게임이기 때문이지. 여러분, 이 스플릿 전략은 핵심이 뭔지 아십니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냥 에? 포탑 들어가서 철거 하나 딱 까버리고 도망가라는 거야. 이게 메리, 이게 메리트가 있는 빌드입니다.
넌 죽을 목숨.
장군 어디 가십니까?
분노의 공포를 목도하라.
전설의
몰라요. 일단 포탑 깨고, 포탑 깨고 나가 생각해봅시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만 깨요 그냥.
전장의 지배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장의
끝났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들어가라 장군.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무덤 하나 늘겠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네. 나도 뭐 하기도 전에 끝나가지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가. 빵.
승리.
그렇지. 나이스. 존나 맞아야지. 얏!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오케이. Top. 제가 보여드릴게요. 벨티의 위력. 이거 다 밀 수 있겠는데?
네 의식은 내가 거행하마.
쉽다. 다 밀겠는데 진짜로? 하나 거기 있어?
무덤 하나 늘겠군.
사이즈.
요 정도까지만 하고요. 이거 우리 팀 렉사이에 보답을 해주기 위해 상대 red checking하러 갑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진, 전진, 후퇴가 시작.
쭉 밀자. 밀고, 밀고 들어가자.
지치지 못.
이게 요릭이란 걸 보여주자고.
전설.
널 함께 해보실 테니.
야! 안돼! 개새끼야, 다 덤벼!
네 의식은 내가 거행하마.
가자! 나의 자식들아, 빠른 빠르게 와서 파괴해버리는 센스.
적의 억제기를 파괴.
이것도 부시죠. 우! 뻥.
무덤 하나 늘겠군.
파괴했습니다.
이것도 부셔. 다 부셔, 다 부셔. 야. 아, 재미없어. 끝났어.
승리.
그래서 정글을 좀 바르게 알려주는 곳 없나? 그런 곳이 있-, 많, 많아져야 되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쟤.
네 의식은 내가 거행하마.
하여튼 자기 앞날을 못 봐요. 데스각을 못 보냐. 왜 포탑 사거리에서 내가 미니언을 그냥 치겠냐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잭스가 아래에 있으니까요. 저는 그냥 야무지게 저 골드를 먹겠습니다.
네 의식은 내가 거행하마.
파괴했습니다.
아, 오백오십 원 깔끔하게 맛있어요.
한순간 발견에 불과.
빵빵빵빵빵. 자, 이러면 천백 원 완전 야무지게 먹었죠?
파괴했습니다.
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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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쭌.
적을
빨리 깨자. 우리 팀 너무 잘해. 아, 나 오랜만에 진짜 행복하게 롤한다.
네 의식은 내가 거행하마.
파괴했습니다.
안 먹어도 이길 것 같긴 한데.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야!
승리.